태백은 어, 그렇게 에, 미래가 어둡지만은 않다. 이제 에, 동계올림픽과 태백과는 큰 어, 어, 이런 관계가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만은 여러 가지 도로 인프라 또 관광 인프라가 나름대로의 영향을 좀 받을 수 있다고 보고 있고, 또 서울에서 여기까지 오는 장기적인 철도라든가 도로 이런 문제를 통해서 보다 접근성 있게 우리 태백이 접근한다고 한다면, 또 봉화에서 올라오는 도로도 빠른 시일 내에 완공이 된다고 한다면 그래도 태백이 미래가 있다. 그리고 여름에 시원하고 겨울엔 또 나름대로 겨울대로의 겨울 추억을 만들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아마 전국에서 태백이라고 하는 어, 이 명성에 대해서는 이제 알고 있기 때문에 저는 미래가 좀 밝다 생각합니다.
어, 현재까지 그 상황은 좀 나아지지 않았고 그 단전 상황이나 뭐 파산 상황은 지금도 도래할 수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국회의원께서 태백시를 위해서 어떻게 좀 방향을 설정해 주실 건지, 아니면 저희 직원들은 파산이나 법정관리 이후 상황도 가, 저, 각오하고 있으니까요. 국회의원께서 태백시 빚을 줄이고 정상적인 오투리조트 영업을 위해서 노력하신 방안을 시민 여러분께 좀 설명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유월 삼십일서부터 김천호하고 오월 달서부터 엠오유를 이제 맺기 시작한다고 그래서, 그래서 이분이 이제 이걸 산다그길래 시장에 알아보니까 시장에 돈을 동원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가 없는가를 내가 보니까 제가 좀 의문이 가길래 엠오유를 좀 안 맺었으면 좋겠다고 했습니다, 사실. 근데 엠오유를 맺으니까 그 이튿날에 우리 오투의 회원권이 시장에 나오는 거예요. 또 보는 거예요. 시장에서 이 반응이 있나 없나. 그래서 반응이 있어가지고 한두 개 사가지고 오투 회원권이 잘 팔린다 하면은 펀드라는 게 있어요. 펀드. 돈을 이제 모으는 거죠. 이 개발 계획을 가지고 도, 투자자들 모으는 거예요. 그래서 투자도 안 되면 이게 뭐 몇천억 그 신문에 나오고 다른 데 나오고 하는 게 바로 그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걸 사실 말렸었어요.
근데 유월 삼십일 날 돈이 입금된다고 그래서, 그래서 이거는 좀 어렵다. 계속 이제 칠월 십일, 칠월 십오일, 칠월 말일 정민기 위원장이 여러 번 얘기했죠? 물어봤죠? 계속 이게 미뤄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어제 그저께 해보니까 어제 그저께 오십억 들어오기로 했다고 그랬죠? 계약금으로. 근데 그게 안 들어왔는가 봐, 아직까지. 오투 문제는 좋다. 지금 그러면 정상화로 만들려고 한다면 저거를 좀 더 빚을 좀 깎아, 깎거나 태백시 의회에서 백오십, 이백억 이렇게 줘서 일단 또 살려보거나 하는 방법밖에 없잖아요. 근데 아, 제가 어쨌든 저 명성의 김철호가 완전 포기를 하면 태백시에서도 이제 더 이상 저 사람 못 믿겠다라고 선언을 하면 근데 또 뛰겠습니다. 근데 그러기 전에는 제가 할 수가 없더라고요. 시장에 이미 이거 김철호가 갖고 있대 물건을. 김철호가 엠오유를 맺었으니까 이게 엠오유라는 게 김철호한테 판다라는 구두 약속이거든요. 어제 만약에 입금이 안 됐다고 한다면 주어진 시간이 제가 볼 때 두 달 내지 세 달뿐이 없다고 봐요. 또 그렇죠? 어, 어, 그래서 제가 더 깊이 말씀을 드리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다 이렇게 또 헤쳐나야 되기 때문에 어, 여기서 맞춰도 되겠죠. 우리 좀
이천십팔 년 이월 구일이면 드디어 평창 동계올림픽이 열리게 됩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우리 백두대간의 백두산에서 한라산까지 이어지는 그 주산이 태백산 영산입니다. 적어도 합하 내지는 한국의 첫 성화봉송은 태백산 천제단에서 만약에 이렇게 쉬게 된다면은 우리 세계적으로 칠십억이 바라보는 우리 태백시가 될 것입니다.
성화 아이디어가 좋은데 이것을 제가 아이오씨하고 대한체육회하고 한번 의논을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여기서 채화는 그리스에서 채화를 해요. 예, 처음 채화는 그리스에서 채화를 해가지고 이제 바다 건너 산 넘어 오는데 우리나라에 와서 태백을 들리는 거는 제가 어, 그래서 별다른 행사를 하는 것은 제가 한번 조직위원회하고 의논을 해보겠습니다. 좋은 아이디어 주셨어요. 예, 좋습니다.
말기업 말씀도 하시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우리 한국침표협회에서 어 작년에 사학구로다가 한 천여 평 부지에 그 비닐하우스도 하고 또 우리 꼬치도 해서 어 많이 했습니다. 그걸 팔아놓고 나니 천팔백 봉 되는 거를 소비할 곳이 없어요. 그래서 시장님 말씀해서 시장님이 그래도 한 삼백 봉 이상 이렇게 팔아주시고, 제가 강원랜드 사장님 만나서 이걸 좀 처리해달라 했더니 입점을 시켜주겠다 그래요. 그거 갖다 놓고 나니까 지난달에 뭐 여섯 개 팔렸어요. 여섯 봉.
한 열 명, 이십 명, 삼십 명 모여가지고 뭐 하면서 지금처럼 가운데 우리 거 써라 뭐 하면 물론 문제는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은 거기서 이제 협동조합을 해가지고 어, 어, 이렇게 그 전문가들이 모여서 하, 하는 거죠. 또 농사 짓는 분들은 농사 짓는 분들, 예, 요런 게 이제 협동조합인데 사회적 기업도 그런 거 똑같은 건데 관광도 저는 태백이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음식점들 쫙 이렇게 숙박하시는 분들, 또 어, 관광 이렇게 나름대로 지금 농산물 이런 게 하시는 분들 이렇게 만들어서 사회적 기업이나 협동조합을 했으면 좋겠다 생각하고 있고요. 지금 말씀하신 내용을 제가 한번 아, 알아보겠습니다. 어, 알아보는데 에, 이럴 거예요. 농산물이라는 게 어, 이렇게 그 이제 아웃소싱 이게 이게 주, 주는데 경쟁 입찰을 주잖아요. 근데 아마 경쟁 입찰 받는 사람한테 이게 납품이 돼야 될 거예요. 어, 강원랜드 한번 의논해서 지금 사장이 없거든요. 근데 제가 한번 의논해서 그 설명을 쭉, 쭉 드릴게요.